안녕하세요. 수학의 모든 것의 강창원 쌤입니다. 이번 영상은 2020년 3월 고3 수학 가형 문제풀이 시간이고요. 그 18번, 19번 풀이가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강의 준비되셨으면 문제풀이 시작하도록 할게요. 18번 문제는요. M과 N이 정수라는 조건이 주어져 있고요. M의 n제곱근 중 실수인 것의 개수입니다. 그러니까 경우의 수 문제인데 우리가 지수 관련된 문제랑 합쳐졌어요. M의 n제곱근이다 라고 하는 건 뭐냐면 x의 n제곱 했을 때 m인 x가 우리가 찾는 답이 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런 게 있어요. 2의 세제곱근을 찾아라 라고 하는 건 어떤 수를 세제곱했을 때 2가 나오는 수를 찾아야 되는 거예요. 어떤 수가 세제곱했을 때 2가 나오는 수는 방정식으로 이해하셔도 되죠. 그죠? 뭐냐면 y는 x세제곱의 그래프는 이렇게 그림이 그려질 거고, 그리고 2가 이렇게 높이가 2인 점을 찾으면 여기 만나게 되는 이 값이 뭐가 되는 거냐면 2의 세제곱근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걸 굳이 쓰자면 세제곱근 루트 2라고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그죠? 그러면 만나게 되는 게 한 개죠. 그럼 이 중에 실수인 거. 원래는 근의 개수는 3개예요. 복소수 범위까지 생각하면 n차 방정식의 근은 n개지만 실수의 개수는 달라질 수 있어요. 그런데 실수인 것에 주안점을 뒀으니까 이 중에 실수인 것은 한 개라고 이렇게 찾는 거예요. 그럼 만약에 마이너스 2의 4제곱근을 구하세요 라고 하면 어떤 거냐면 x를 4제곱 했을 때 마이너스 2인 수를 찾아야 되는 거예요. 근데 x의 4제곱근은 그래프를 그리면 x축, y축 상에서 4제곱은 아래로 이런 포물선이 그려져요. y는 x 4제곱이요. 그런데 마이너스 2는 어디냐면 여기에요. 마이너스 2가 요 아래쪽에 그려지거든요. 그러면 얘랑 얘랑 만나는 점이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그럼 얘는 근은 4개지만 실수는 없는 거예요. 실근은 없어요 라고 이렇게 판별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얘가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지느냐에 따라서 만날 수도 있고 안 만날 수도 있습니다. 그거의 개수를 묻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상에서는 이제 요걸 생각해 봅시다. X의 n승이 m의 그래프를 해석해 보시면 만약에 첫 번째 n값 자체가 홀수라고 할게요. N이 홀수인 건 x의 세제곱, x의 다섯제곱 이렇게 그려지는 거거든. 그러면 홀수인 경우에는 이렇게 그려져요. 세제곱의 그래프와 같아져요. 이렇게 그림이 그려지면 m값이 누구든 간에 m이 여기 있든 여기 있든 무조건 어떻게 되냐면 만나요. 무조건 몇 점에서 만나냐면 한 점에서 만나요. 여기 m값에서요. 그러니까 실근이 반드시 어떻게 되냐면 존재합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제곱근 중 실수인 거예요. 실수인 게 존재하는 거예요. 그런데 두 번째, n이 짝수라고 할게요. n이 짝수이면 x제곱, 4제곱, 6제곱 이런 아이들이거든. 짝수인 그래프는 어떻게 그려지냐면 폭만 달라져요. 폭만 달라지면서 이렇게 포물선이 그려지거든요. 그러면 m값이 만약에 0보다 크면, m보다 0보다 크면 뭐가 두 개 되냐면 두 개 존재해요. 실근인 게. 그쵸? M이 만약에 0이면, m값이 만약에 0이면 한 개 존재해요. 그런데 m값이 0보다 작으면 어떻게 되냐면 존재하지 않아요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실수인 것에 존재하는 요 m과 n의 정수점의 개수는 몇 개인가요? 라고 찾는 문제예요. 그러면 요 칠판을 조금 오른쪽으로 넘길게요. 이쪽으로 넘어오시면 여기 문제상에서는 원래는 이제 요게 기준인데 문제에서는 누구를 기준으로 했냐면 여기에서는 첫 번째 m이 양수인 경우라고 이렇게 잡았어요. m이 양수라고 하는 건 위쪽에서 이렇게 그림이 그려지는 거야. 그지? 그러면 n이 홀수여도 만나고 m이 양수이면 n이 짝수여도 만나는데 m이 0보다 큰 경우는 n은 홀짝 다 존재해요. 다 되는 거네요. 그러면 우리가 찾는 건 요 범위 안에서 여기다 써드릴게요. 1보다 크거나 같으면서 절대값 m이 n과 10 사이인 m, n의 정수점을 찾을 거예요. m이 양수인 경우니까 요 사이에 있는 m, n은 요거부터 출발하겠죠. 1, 여긴 등호가 없으니까 2 되는 거예요. m, n이. 요거는 지금 m, n이에요. 1, 3도 되는 거예요. 땅, 땅, 땅 가서 몇 콤마 몇 가지 되냐면 1, 10까지도 다 되는 거예요. n은 다 존재하는 거예요. n은 아무나야.
그치? 그러면 m이 2인 경우에는 2, 누구부터 가능한 거죠? 3부터 가능하겠다. 그지? 그러면 2, 4부터 가능해서 땅땅땅 2, 10이 이렇게 존재할 거예요. 그죠? 그러면 3, 4부터 되겠다. 땅땅땅 가서 3, 10까지 있을 거고 마지막 몇 콤마 몇 가지 있을까요? 땅땅땅 가서 9, 10까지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게 몇 개인지 찾으셔야 돼. 2부터 10까지니까 얘가 9개예요. 얘는 3부터 10까지니까 8개예요. 얘는 4부터 10까지니까 7개입니다. 땅땅땅 가서 맨 마지막 1개까지 있어요. M이 양수인 경우에는 이만큼이에요. 이거 다 더하면 가우스는 그랬대. 1부터 10까지의 합이 55. 그러면 나는 1부터 9까지니까 10을 빼야 되잖아. 45개 라고 이렇게 찾아주시면 돼요. 그래서 m이 0보다 큰 경우에는 이만큼의 순서쌍이 있고 45개입니다. 그리고 팁을 드리면 얘가 이제 그 확률의 경우의 수를 생각했을 때 m, n인데 같은 거 없잖아. 그런데 얘가 더 커야 되잖아. 1,2는 되지만 2,1은 안 돼. 1,3은 되지만 3,1은 안 돼. 그 말은 1부터 10 중에 뭐 하시면 되는 거냐면 두 개 그냥 뽑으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순서는 고려하지 않는 걸로요. 그러면 요거 계산하는 가지수는 몇 가지랑 같냐면 10C2가지랑 같아요. 그렇게 계산해도 얼마 나오냐면 45 이렇게 나옵니다. 여러분 편하신데 실제 시험 나오면 그냥 세는 게 제일 빨라요. 세는 게 제일 빠르지만 여기에서 요거 선택하는 건 이렇게도 구할 수 있다 아이디어 알아놓으시면 좋으니까 추가적으로 알려드린 거예요. 요 문제 풀이에서는 그렇게 쓰지 마. 두 번째, m이 0보다 작은 경우요. m값이 0보다 작은 경우는 요 축에서 만나는 거예요. m이 0보다 작았을 때 만나려면 n이 홀수이면 되죠. 그런데 m값이 0보다 작으면 n이 짝수이면 실근이 없어요. n이 짝수이면서 m이 0보다 작으면 안 돼. 아까 전에 했었던 거 중에 안 되는 거 얘기했었죠. 뭐냐면 여기 지금 7번 여기 보시면 마이너스 2의 4제곱근은 안 돼 라고 했었던 거. 왜냐면 요 m값이 음수이면 짝수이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결론은 m이 0보다 작은 경우에는 누가 돼야 되냐면 n이 홀수여야 됩니다 라고 이렇게 생각해 주셔야 돼요. 그런데 여기는 이제 절대값이니까 절대값이면서 여기에 순서상 세우면 누구부터 가능하냐면 마이너스 1콤마인 거예요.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여기 절대값 씌웠으니까 1, 1보다 큰 홀수부터 가능한 거야. 1,3, 마이너스 1,5, 땅, 땅, 땅 가서 마이너스 1,9까지 되겠지. 이거 몇 개일까? 3, 5, 7, 9, 4개. 되겠지? 그 다음에 마이너스 2,3, 마이너스 2,5, 땅, 땅, 땅 가서 마이너스 2,9 나올 거야. 이거 몇 개 나오게? 4개 이렇게 만들어져요. 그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3, 하면 3부터 안 된다. 누구부터 되지? 5 되겠지. 마이너스 3,5, 마이너스 3,7, 마이너스 3,9. 몇 개 존재하냐면 3개 이렇게 존재할 거예요. 그러면 마이너스 4 갈 때도 몇 개 존재할까? 3개 존재할 텐데. 요거 제가 지금 여백이 모자라서 생략해도 될까? 요거의 순서쌍의 개수는 4개, 4개, 3개, 3개, 그 다음 뭘까? 2개, 2개, 그 다음에 1개, 1개까지 이렇게 갈 텐데. 개수 셋이면. 요게 1, 2, 3, 4에서 9개 나간 것처럼 얘는 규칙이 4개, 4개, 3개, 3개, 2개, 2개, 1개, 1개까지 셀 수 있어요. 그럼 요게 다 몇 개일까요? 여러분 세보셔야 돼. 계산하시면 8 더하기 6이니까 14, 14에다 4 더하니까 18, 18에다 2개 더하니까 20개라고 이렇게 찾아주시면 됩니다. 저는 이거 그냥 이제 다 구하는 방법을 알려드렸고요. 문제에서 요구하는 바를 볼게요. 문제에서 요구하는 바는 가를 찾으시면 양수이니까 가가 45예요. 어디다 쓸까요? 가가 45 이렇게 만들어지고요. 그 다음에 나가 영수인가 요거겠네요. 그죠? 나가 20개입니다. 라고 이렇게 찾아주셔서 개수는 총 65입니다. 정답은 2번이라고 찾아주시면 돼요. 네, 요거는 요 개념이 중요했던 거예요. 요거 꼭 알고 계셔야 돼요. 좋습니다. 네, 19번 문제 보겠습니다. 19번은요. 원에 내접하는 삼각형이 있으면서 변의 길이 넓이를 묻습니다. 요거 관련된 식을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에서 주어진 값 여기에서 한번 제가 채워봐 보겠습니다. 뭐냐면 반지름의 길이가 루트 10이니까 여기 길이가 루트 10이 나오겠네요. 그리고 요 넓이가 S1, 요 넓이가 S2라고 이렇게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S1, S2가 주어졌고요. BC니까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2 루트 5입니다 라고 주어졌어요. 그리고 주어진 힌트 하나 더는 넓이비가 S1과 S2의 넓이비가 이렇게 주어졌나 봐. 요거 만족시키면 여러분 비례식으로 쓰면 어떻게 할 수 있는지 할 수 있을까? S1과 S2는 3대 4가 아니라 반대로 4대 3 이렇게 만들어진다라는 거 알 수 있겠죠. 그죠? 그리고 한 문자를 기준으로 보면 S1이라고 하는 값은 3분의 4배의 S2라고 문자를 바꿔줄 수 있겠네요. 여기 주어진 힌트 가지고 이렇게 쓸 수 있었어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여러분이 아셔야 하는 게 뭐냐면, 자, 요 길이가 루트 10이에요. 요 길이가 루트 10인데 여기 길이도 루트 10이다. 반지름이니까. 그런데 루트 10, 루트 10이고 얘가 얼마냐면 2 루트 5니까 루트 20이에요. 안으로 집어넣으면 루트 20이라서 1대 1대 루트 2를 만족해. 반지름인데. 1대 1대 루트 2니까 얘가 90도입니다 라고 하는 걸 찾아낼 수 있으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첫 번째, 각 BOC가 직각이다. 2분의 파이다더라 라고 하는 거 여러분이 먼저 찾아내셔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 넓이를 이용할 건데요. 요변의 길이가 루트 10이면 요변의 길이도 얼마냐면 루트 10이라고 이렇게 주어져요. 루트 10이라고 주어졌으니까 삼각형 넓이가 이렇게 주어져. 두 변 A와 B와 사이가 세타가 주어졌어. S는 2분의 1 AB 사인 세타라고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쓸 수 있으니까 제가 미지수를 몰라서 여기 값을 뭐라고 할 거냐면 알파각이라고 할게요. 요 각을 알파각. 그리고 여기부터 여기까지를 베타각이라고 이렇게 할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찾는 S1의 넓이는 2분의 1 반지름이니까 루트 10, 루트 10 사인 알파라고 쓸 수 있겠다. 그지? 그럼 약분하면 5 사인 알파라고 쓸 수 있어요. 같은 방법대로 S2는 2분의 1에 루트 10, 루트 10 각이 다르니까 사인 베타라고 쓸 수 있겠죠. 그죠? 그러면 요 값은 약분하면 5 사인 베타라고 쓸 수 있어요. 결국은 넓이가 이런 식으로 표현이 가능해요. 그러면 약분하면 여기에다가 대입해볼까? S1은 3분의 4, S2라는 식에다가 대입하면 5 사인 알파가 3분의 4의 5 사인 베타 값하고 같은 거고요. 그러면 얘하고 얘하고 5로 나눠버립시다. 나눠버리면 사인 알파라고 하는 것은 3분의 4의 사인 베타라고 쓸 수 있어요 라고 하는 식을 하나 얻어낼 수 있을 거예요. 얘가 뭐냐면 이 각과 이 각 사이의 관계식인 거예요. 물론 얘가 각이기 때문에 알파와 베타 직접적인 관계를 못 구해서 사인 값에 대한 비율로만 이렇게 찾아내실 수가 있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알파와 베타 사이의 관계를 찾았고요. 그럼 세 번째 우리가 해야 되는 건 뭐죠? 묻는 게 뭐나? 이 식을 봤더니 묻는 값이 선분 AB의 길이를 물어봐요. AB의 길이는 누구냐면 요 길이거든요. 요 길이를 물어봅니다. 근데 두 변과 사이각이 주어졌어요. 두 변과 사이각이 주어졌을 때 마주보는 변, 이거 뭐죠? 코사인 법칙 쓸 수 있으셔야 돼요. 코사인 법칙 요거 써드릴게요. A, B, 여기가 C, 그리고 여기가 C라고 하면 이렇게 주어지면 우리가 찾는 C제곱은 마주보는 변의 제곱은 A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누구죠? 2배 BC의 코사인 저 사이값 C입니다 라고 하는 공식, 이게 뭐라고? 코사인 법칙이라고. 선생님 생소합니다. 어떻게 해야 돼? 지금부터 알아야지 뭐. 그지? 두 변과 사이각이 주어졌을 때 마주보는 변의 길이를 구하는 방법. 두 변과 사이각이 주어졌을 때 마주보는 변을 구하는 방법. 그러면 여기에서 그대로 집어넣어도 될까? 여기 삼각형에서 우리가 찾는 AC의 제곱은 누가 되는 거죠? 저 변의 길이 주어졌잖아. 반지름이니까 루트 10의 제곱, 루트 10의 제곱 마이너스 2배의 루트 10과 루트 10을 곱하고 코사인 누구 값이 필요할까? 알파 값이 필요합니다 라고 해서 요 값을 찾아서 집어넣기만 하면 되겠다. 그러면 우리가 찾는 값이에요. 그러면 우리는 뭘 생각해야 되지? 요거 찾아냈지, 그지? 사인 알파가 3분의 4 사인 베타일 때 여기 식에서 뭐를 찾아야 되냐면 코사인 알파가 누굴까요? 요걸 찾는 게 목표예요. 그런데 이 알파와 베타에 관한 식이 하나가 주어졌어. 근데 미지수가 몇 개야? 두 개니까 조건이 하나가 더 필요할 것 같아요. 어떤 조건을 생각해야 되냐면 여기가 90도였잖아요. 여기가 90도니까 알파와 베타와 90도를 더한 값이 한 바퀴 360도가 나와야 돼. 뭐냐면 알파와 베타와 90도, 우리는 좀 컸으니까 호도법으로 표현할게요. 2분의 파이 더한 값이 얼마가 나와야 돼? 2파이가 나옵니다 라고 해서 알파와 베타 사이의 관계식을 찾아낼 수 있어요. 어떻게? 베타라는 값 대신에는 누구냐면 얘가 이항하면 2분의 3 베타 마이너스 알파라고 쓸 수 있어요. 그래서 베타 대신에 누구 집어넣을 수 있냐면 2분의 3파이 마이너스 알파를 쓸 수가 있대. 그걸 여기에다가 대입할 거예요. 여기식. 아까 찾아낸 여기식에다가 그대로 대입할게요. 사인 알파는 3분의 4에 사인 누구냐면 2분의 3파이 마이너스 알파라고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 이제 각변환 공식이라고 봐도 괜찮을까요? 사인 파이 마이너스 알파는 얼마? 사인 2분의 파이 플러스 얼마는 얼마? 각변환 공식 기억하셔야 되는데 2분의 3파이 마이너스 알파가 얘가 딱 떨어진다. 2분의 3파이는 2분의 파이에서 곱하기 3을 해서 만들어지잖아. 3은 홀수니까 사인은 누구로 바뀌어? 코사인으로 이렇게 바뀌면서 누구만 오는 거야? 알파만 이렇게 오는데. 그리고 얘는 2분의 3파이에서 조금 덜 갔으니까 3, 4분면의 각. 3, 4분면에서는 올, 사, 탄이니까 무슨 부호를 갖냐면 코사인은 누구 부호를 갖냐면 마이너스 부호를 갖겠다. 그치? 올, 사, 탄 2분의 3파이에서 조금 덜 갔으니까. 그래서 얘는 2분의 3파이 마이너스 알파는 요렇게 바뀔 것 같아. 누구냐면 마이너스 코사인 알파로 이렇게 바뀌어요. 될까요? 요 값이 이렇게 만들어진다. 그러면 이쪽으로 이항하면 이렇게 되겠다. 아, 혹시 선생님 이걸 이렇게 바꾸는 거 잘 모르겠어요 라고 질문 남겨줘. 내가 강의 다시 찍어줄게. 근데 이거는 삼각함수 공식에서 여러분이 기본적으로 외워놓으셔야 되는 거야. 오케이? 요게 이렇게 바뀌고 코사인 알파를 이렇게 나눠줘도 될까? 코사인 알파 분의 사인 알파가 마이너스 3분의 4라고 봐도 괜찮을까? 아, 그러면 코사인 분의 사인은 뭐야? 탄젠트지. 탄젠트 알파가 마이너스 3분의 4입니다 라고 하는 걸 찾아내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찾는 건 누가 필요했어? 코사인 알파가 필요했지, 그지? 그런데 하나의 값을 알면 나머지 다 구할 수 있는데 탄젠트 알파가 마이너스 3분의 4면 저는 요걸 가지고 코사인 알파를 구할 수가 있어요. 어떻게 구할 거냐면 제가 3분의 4 나오게끔 직각삼각형을 그려요. 얘가 알파가, 얘가 알파면서 여기가 3이고 여기가 4인 거예요. 그래야 탄젠트 알파가 3분의 4지. 부호는 마지막에 생각해줘도 돼. 그냥 탄젠트 알파가 3분의 4인 직각삼각형을 그릴 거야. 그러면 3, 4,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5라고 이렇게 쓸 수 있을 거야. 그러면 아, 코사인 알파는 이것분의 이거야 라고 해서 5분의 3입니다 라고 이렇게 하는 거. 대신에 뭐를 결정해 줘야 되냐면 마이너스의 부호를 결정해 주셔야 돼요. 부호를 결정해야 되는데 이건 조금 앞으로 올게요. 알파 값이 뭐죠? 둔각이에요. 90도보다 크죠. 90도보다 크니까 코사인은 무슨 부호를 가져야 돼? 마이너스 부호를 가져야 돼. 이렇게 생각해도 돼. 알파는 0에서부터 파이까지 180도 사이잖아. 그런데 탄젠트가 무슨 부호를 가졌어? 마이너스 부호 가졌잖아. 그 말은 둔각일 수밖에 없다는 거야. 그러니까 코사인 알파도 뭐야? 마이너스 5분의 3입니다. 라고 이렇게 찾아주시면 돼요. 오케이. 그러면 우리가 찾는 값은 여기 값. 대입하자. 여기다 대입할게. 대입하면 AC의 제곱은 10 더하기 10, 20, 그 다음에 10이니까 마이너스 20의 요 값이 마이너스 5분의 3 나오겠다. 그러면 4, 3, 12. 얼마 나오냐면 32가 나오겠네요. 그죠? 그러면 우리가 찾는 AC의 길이는 루트 32예요. 얘는 16 곱하기 2니까 4 루트 2라고 이렇게 찾아주시면 됩니다. 요 값이 4 루트 2고요. 보기는 3번 답이네요. 3번 답. 답은 3번이라고 이렇게 찾아주시면 됩니다. 정리하는 시간 드릴게요. 앞에 보시면 원에서, 그죠? 왜 이렇게 차근차근 가는지 느낌이 오셨으면 좋겠어요. 오케이. 혹시 강의 들은 것 중에 이해 안 가시는 부분 있으면 댓글에다가 질문 남겨주세요. 제가 풀어서 여러분께 더 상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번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고요. 저는 다음번 20번 풀이부터 만나볼 수 있겠네요. 네, 감사합니다.